여러분 반갑습니다. 슈가슈팅입니다. 2월 셋째 주 건강하고 알차게 보내셨나요? 이번 주 여러 종목에서 수익이 나왔는데 여러분도 만족하셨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1월 30일에 추천드렸던 미국 주식 아리스타 네트웍스에 대한 중간 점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당시에 제가 100달러를 깰 경우 중간 점검을 하겠다고 말씀드렸는데 비록 현재 주가가 100달러 이하로 하락하진 않았지만 다시 한번 기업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며 아리스타 네트웍스가 왜 안정적인 투자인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아리스타는 데이터 센터와 클라우드 컴퓨팅 분야의 고성능 네트워킹 장비를 제공하는 글로벌 기업으로 AI와 머신러닝 솔루션을 통해 네트워크 성능을 최적화합니다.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와 협력하며 메타와 마이크로소프트가 2022년 매출의 26%와 16%를 차지했습니다. 클라우드 타이탄 고객이 전체 매출의 46%를 차지하고 2024년에는 48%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클라우드와 AI 부문은 수익의 약 48%를 기여하며 장기적 협력 관계를 통해 수요를 지속적으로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브랜드 인지도는 쉽게 모방할 수 없는 무형 자산입니다. 아리스타 장비와 EOS 소프트웨어를 도입한 고객은 높은 전환 비용으로 인해 다른 벤더로 쉽게 이동하지 않으며 운영에 필요한 지식과 교육이 요구되어 변경이 어렵습니다. 따라서 아리스타는 강력한 파트너십과 성장 가능성을 바탕으로 미래 전망이 밝은 기업입니다. 이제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봉 차트에서는 현재 121 이동평균선에 걸쳐 있는 상태이지만 전망이 좋기 때문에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상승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미국 시장이 하락하여 볼린저 밴드를 강하게 이탈할 경우 92달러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92달러까지 하락하더라도 이는 고작 마이너스 10% 하락에 불과하므로 큰 데미지는 아닙니다. 데미지가 최소화된 이유는 저의 텔레그램에서 활동하는 슈가님들은 이미 분할 매수를 습관화하셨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아리스타 주가가 전고점인 133달러 수준까지 상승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저는 느긋하고 안정적인 투자를 추구하며 단타 매매는 하지 않습니다. 이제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ETF인 스파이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5년간 투자를 했다고 가정할 때 아리스타 네트웍스의 투자 수익률은 640%로 스파이의 83%를 훨씬 웃도는 수치입니다. 아리스타는 주요 고객과의 강력한 파트너십, 높은 브랜드 충성도, AI 및 클라우드 시장의 성장 가능성을 바탕으로 밝은 미래 성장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래 주가는 긍정적인 흐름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며 AI 및 클라우드 수요 증가와 견고한 파트너십이 안정적인 성장의 기반이 될 것입니다. 또한 지속적인 기술 혁신과 시장 확장이 주가 상승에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안정적인 수익이 기대되는 종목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안정적인 투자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슈가슈팅 텔레그램 채널에서는 국내외 경제 정보를 제공하니 참여하셔서 유용한 정보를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국내 증시 정보뿐만 아니라 미국 주식 종목도 추천드리니 편안하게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셔서 입장해주세요. 이렇게 다양한 정보를 통해 투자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보다 안정적인 성과를 거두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